Hey yo, what's good? It's your boy Aiden. 안녕하세요, 에이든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는 지인한테 어, 파사디나에서 엄청나게 큰 어, 클래식 자동차 meet이 있다고 해서 오늘 지금 와봤는데요. 이제 일월 일일에 Rose Parade라는 게 있어요. 파사디나에. 아주 큰 어, 일 년에 한 번 하는 행사인데 관객 수만 해도 여기 오시는 분들이 아마 칠십, 칠십만 명 정도 오고 Rose Parade 해가지고 이제 꽃을 이제 이렇게 치장한 다음에 그런 이제 차들이 지나가고 막 후에는 이제 뭐 풋볼 게임도 하고 뭐 anyways, that's not the point. 그게 문제가 아니라 오늘은 그 퍼레이드가 있기 전에 연말 행사로 이제 classic car 오너들이 파사디나 시어스의 parking장에 모여가지고 Cars and Coffee 비슷하게 이제 모여가지고 이제 이야기도 나누고 뭐 한다는 자동차 meet이 있다는 이야기를 classic car를 좋아하는 그 제 자동차 지인한테 듣고 오늘 아침에 어, 불이 나게 달려왔습니다. 어, 오늘 아마 보는 차들은 새 자동차들이 아니라 아마 깊게 들어가면 이십 년대 자동차도 있을 거예요. 이십 년대부터 아마 이, 오, 육, 칠십, 팔십 년도, 구십 년도 그리고 뭐 새 차들도 있을 건데 이제 주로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십 년, 오십 년, 어, 육십 년, 칠십 년대 자동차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자, hot rod 아니면 classic cars. 그래서 제가 가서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미국은 잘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classic car 자동차 문화가 엄청나게 발달해 있어요. 뭐 다른 나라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미국은 워낙에 뭐 천구백팔 년 그때부터 자동차를 만들기 시작했고 이 약간 나이 지긋이 드신 할아버님들은 이런 클래식 자동차에 대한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굉장히 관리도 잘하고 정비도 스스로 하고 막 이러거든요. 어, 여기 있다. 아, 쉐비 스팅레이. 아, 콜벳도 보이네요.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인가 보다. 아, 이쁘다. 이런 자동차가 아직도 굴러다닌다는 게 대단하긴 하죠. 예, 오늘은, 예, 오늘은 정말 오래된 자동차, 그 완전 클래식 자동차. 아, 내가 좋아하는 콜벳이다. 근데 이게 제가 이 세대 콜벳인데 pop-up 헤드라이트 있고 역시 모든 콜벳처럼 일단 overhang이 길죠. 페인트도 굉장히 이쁘고 보통 classic car들 보면은 paint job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It's almost like a rat style. That's cool. 신형 자동차들이 또 없는 건 또 아니에요. 그리고 머스탱, 머스탱 하나 정도는 있어야죠. 이게 육십오 년도? 와, 진짜 관리 잘 됐다. 전에 옆. 아, 그 코가 나오냐. This is nice too. Pontiac.
이요. 어? 와, 오리지널 포르쉐가 있네. 미쳤다. 아, 와, 이거는 정말 자주 보이는 자동차가 아닙니다. Kit car가 아닌 다음에야 이거는 굉장히 보기 드문 자동차인데, 와, 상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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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뭐 pristine clean. Holy crap. 와, 죽인다. 제가 포르쉐 팬이에요. <laughs> 그래서 포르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hot rod, hot rod 같은 것도 보이네요. 아, rat rod. 아, 재밌겠다. 음. 아, 오늘 차 많이 보이네. 이제 이런 거는 paint job만 해도 아마 오, 아마 오천 불은 좋게 넘어갈걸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paint job이에요. 어, 차저도 보이네요. 와, 이 차저가 big block이 들어있으면 이 차가 지금 bmw 거의 세븐 시리즈 price랑 맞먹을 그런 자동차인데 이 차도 관리 잘 돼 있네요. 제가 아는 지인도 이거 차저 가지고 있거든요. six miles per gallon? <laughs> 같이 타고 가는데 그 게이지, 가스 게이지가 이렇게 두두두두두 떨어지는 게 보여요. 코브라도 보이네. 과연 kit car가 아니고 진품일 것인가? 아, kit car입니다. 재밌네. <laughs> 이거. This is very interesting. Ooh, alright. 생각보다 그렇게 차가 많진 않네요. 그래도 정말 인생에 한번 볼까 말까 할 수 있는 자동차들을 보는 거예요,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포드에서 제일 처음 만든 자동차 모델 T 같은 느낌? 음. 트랜스암도 보이네요. 트랜스암도 멋있죠. 멋있는 자동차, 멋있는 자동차. 저도 만약에 트랜스암을 산다면 저는 black for sure. 오, 식스 Corvette Z oh six.
Garage. 오, 이 차도 참 보기 힘든 자동차인데 여기서 보게 되네요. 이게 어, 원래 영국 자동차 회사였다가 아마 지금은 중국 회사한테 넘어갔죠? 그래서 아마 중국에서도 아직도 지금 차를 만들고 있을 거예요. 새로운 막 에스유브이도 만들고 그러는데 뭐 오리지널 자동차는 와, it's fucking beautiful. 뭐 모든 게 그냥 클래식 자동차라고 그냥 소리를 지르네요. 그 많은 한국 분들이 어, 클래식 자동차를 올드 카라 그러더라고요. 그 올드 카가 아니에요. 올드카 누구 보고 어 나이 지그시 먹은 뭐 영감님한테 노땅 뭐 이러면 약간 좀 그렇잖아요. 클래식 자동차한테 올드 카라 그러면 약간 좀 모르겠어요. 실내 뭐 이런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좋은 term은 아닌 것 같아요. 클래식 자동차. 클래식 자동차 훨씬 좋잖아요. 어감도 좋고. 클래식 자동차입니다, 여러분. 올드 카가 아니에요. <laughs> 오, 멋있는 자동차. 펜테라. 아, 이 차도 멋있는 자동차죠. 멋있는 자동차긴 한데 엄청 뭐 장고장이랑 뭐 이런 거 많아가지고 옛날에 말이 많았던 자동차인데 정말 멋있는 자동차는 변함이 없습니다. 고장이 나든지 말든지. Look at this.
Hey, you gave somebody a receipt for a two-year-old car.
Yeah, yeah, I'm looking at the serial number.
<laughs> Okay, A Z, we know you.
So sick. 와, 이 차는 paint job이 정말 신기한 게 이렇게 sanding, grinding을 한 다음에 약간 uneven한 페인트 상태에서 그 위에다 clear coat을 apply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되게 반짝이면서도 이런 패턴이 있는 게 진짜 신기하네요. 저 이런 거는 처음 보네요. 약간 rat rod나 이런 거 할 때 그냥 sanding 이렇게 마음대로 한 다음에 패턴 만든 것까지는 봤는데 그 위에다 이렇게 clear coat을 해가지고 이런 문양 패턴을 만든 게 진짜 so sick.
So sick.
Be there about six. Okay.
I went up that way because the old
Hell, I don't know.
There's an old Volkswagen Baba was there. No, we moved it. We went to the parking lot over there. Well, they're all going over. I'm not sure what they're going to do today, but they're all going over together today. Yeah, you and Mama need to get to the Golden Museum. Oh, Baba really likes it.
It's nice.
내일 이제 퍼레이드를 이제 할 건데 뭐 저는 퍼레이드는 영상으로 찍을 것 같지 않습니다. 뭐 퍼레이드는 저는 관심이 없어요. 저는 오로지 자동차. But anyways, I hope you guys enjoyed. See you next time.